피로도 안 들고 주어진 캐릭터로만 깨시면 되는 컨텐츠라는 거 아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달릴게요.
서둘러.
열심히 달려가는 것밖에 5턴클 안 되거든요. 네, 진짜 열심히 달려야 되네요.
서둘러.
딱 하우이가 이러면 되죠.
천개의 오기 비추는 세상.
한 칸도 낭비하면 안 되네요.
덤벼라!
서둘러.
이제 이거 풀어주고
천개의 오기 비추는 세상.
들어가면 끝. 5턴클.
공격하면 반드시 이기지. 지는 법이 없으니.
다음은 2번 갑시다.
덤벼라!
서둘러. 천개의 오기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맞아요. 자, 여기에서 맞으면 안 되거든요. 얘를 유인시켜야 되고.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아, 이거를 이렇게 때려볼까요? 아, 이렇게 때리면 되네.
신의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때리면 이동력 1 소모 안 하고,
덤벼라! 그렇다면 사양하지 않겠어.
이것도 이동력 소모 안 하기 위해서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그래서 유인해주고.
검의 사자 명을 서둘러.
4턴 여기서 잘해야 될 것 같거나 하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덤벼라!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4턴클 됐죠. 와, 빡세네.
천지의 법칙, 만물의 변화.
4턴클 반격딜까지 다 해서 우겨 넣어야 이렇게 들어가 되네요.
덤벼라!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렇다면 사양하지 않겠어.
이러면 법력 친신 상태가 돼가지고 반격딜로 한 방에 잡을 수 있죠. 아, 이렇게.
공격하면 반드시 이기지. 지는 법이 없.
이번에는 4번. 진짜 거의 시킨 대로 해야 되는데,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번에는 붙어서 때려가지고 일부러 발동을 시킵니다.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신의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때려봅시다.
검을 받아라!
최대한 반격딜을 우겨 넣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서둘러.
반격딜을 우겨 넣어봅시다.
덤벼라!
이렇게.
천개의 오기에 필수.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 호의 있죠? 호의 못하게 하고
덤벼라!
여기 때리고 호의 잘해주고. 자, 이번에 잡으면 되죠? 턴은 이번에 널널하네요.
그렇다면 사양하지 않겠어.
이번에 아주 널널하다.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천지의 법칙. 만.
그래서 구출 갑시다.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 서둘러.
덤벼라!
첫 턴은 이렇게 해보고
서둘러. 천개의 오기에 필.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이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거는
신의 명 검의 기세.
이렇게 잡고,
서둘러.
덤벼라! 그렇다면 사양하.
서둘러.
이러면 2턴 클 됐죠? 반격으로 잡으면 2턴 클.
사명을 저버리지 않았지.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북산의 오아시스. 이번에는 5턴 클이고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아요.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호의도 있고.
서둘러. 검을 받아라. 검의 사자.
덤벼라!
북두칠성의 선기성.
덤벼라!
몸빵을 하우이가 하면 되죠?
그렇다면 사양하지 않겠어.
서둘러.
네, 한번 풀피로 바뀌기 때문에
검을 받아라. 서둘러. 서둘러.
덤벼라!
하우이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합시다.
검의 사자 명 서둘러. 천계의 오기 비추는 세상. 검을 받아라. 검을 받아라.
제 강철 주먹을 보여드리죠.
일단 한 턴 더 남았죠? 아주 여유롭죠?
덤벼라!
아주 여유롭게.
북두칠성의 선기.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저 부활 아직 남아있거든요? 부활 써서 잡으면 됩니다.
서둘러.
그 다음 선제 반격이죠? 뭐 그것도 안 터트려도 되네. 이렇게 해서 모든 본연 난이도 클리어했고, 이 본연 난이도 클리어하면 업적에 들어가시면 기운석 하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천지의 법칙.
여기 보시면 도전 완료됐다 떴죠? 그래서 수련에 여기 도전 기운석 받아가시면 끝입니다.